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주님과 동행함이 오늘도 힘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귀한 한 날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우리 아버지 되시고 인도자 되시고 동행하시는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혼자 살면 어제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오늘을 지내면 우리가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살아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고 인도자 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거밖에 안 될 때도 더 크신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우리가 힘을 내어 뛸 때도 우리와 함께 뛰어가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 주신 시간 또 주님 주신 사람들과 은혜 나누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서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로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모세의 마지막 축복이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축복은 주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특별히 마지막이거든요. 신명기를 마쳐가는 거의 마지막이기도 하지만 모세가 말씀을 전하고 이 생에서 자기의 사명을 다하는 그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에 모세는 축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스라엘 온 백성을 위하여 복을 주시기를 간구하는 모세, 이 앞에요. 삼십이 장에는 전혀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이 장 십오 절에 여수룬이 기름짐에, 여수룬은 이스라엘의 다른 이름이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중에 기름지고 그 다음에 살만 하면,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서 살만 하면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너희가 그럴 것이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너희가 어떻게 어떻게 되냐 하면 하나님을 걷어차고 벌 가운데 있을 것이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을 전합니다. 너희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 마지막 말씀은 축복이다. 하나님의 복을 간구하는 일입니다. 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실은 우리가 나한테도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죠. 내 환경에서 내가 하고 싶고 해야 되는 일을 앎에도 불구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람에도 불구하고 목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쉬운 일이 없고 쉬운 관계들이 없어 보입니다. 아, 어떡하죠? 그래도 우리가 기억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우리를 향한 마지막 뜻은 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곧은 백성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떠날 것이고, 그래서 망하는 일들, 죄 가운데 그 벌을 받는 일들이 계속되겠지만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 모세를 통해서 마지막 주신 말씀은 복을 간구하십니다. 어떤 복이 우리에게 복입니까? 오늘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어디나 계신데 너희와 함께 하시고, 어디나 계신 하나님이 삼 절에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원래 사람들은 자신의 수중에 뭐가 있는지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중에 들어가면 그게 문제예요. 남의 수중에 들어가면 노예가 되고요. 환경의 수중에 들어가면 억압이 되고요. 시간 속에 있으면 우리는 한계를 느끼며 고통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복이 있는데 우리가 손에 잡혀서 우리가 그 손 안에 있어서 받는 복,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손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손에 의지할 때, 우리가 하나님 손 안에 살 때, 우리를 쥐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실 때 그것은 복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광야의 역사가 있었고 율법을 붙들고 살 소망이 있었습니다. 우리 앞에 그 뜻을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가 계시고 예수로 인도하고 예수의 말씀이 담기고 또 예수를 붙들고 살도록 우리에게 성경 말씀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복이 있는데 예수가 우리 예수입니다. 오늘도 예수가 어디나 계신 예수님이 우리를 그 손에 붙들고 지내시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축복이 더없이 귀한 모세가 마지막으로 전할 만한 그런 축복입니다. 우리가 소망이 여기 있고 목표가 여기 있고 혼자 두지 않기 위해서 예수를 주시고 말씀 따라 살게 하시니 그 복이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한 뜻입니다. 그 뒤에 보면 우리 어, 삼십삼 장은 열두 지파 한 지파 한 지파를 불러가면서 어떤 복을 받아라 어떤 복을 받아라 이야기를 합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모세가 마지막으로 복을 주는데 아들, 자녀, 손자처럼 여기는 백성들이 둘러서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부르면서 축복해 주는 것이 마지막 일이었고 그 마음 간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루벤 지파에게는 죽지 않고 장수하고 번성하라고 축복했고, 유다 지파에 관해서는 대적하여 치도록, 다른 대적을 이기도록 축복했고, 레위 지파에서는 주의 도를 끝까지 지키고 가르치고 예배하라고 축복했고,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도록 두루두루 여러 지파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그 장면, 왜 안 그렇겠습니까? 우리 사람들끼리도 헤어지거나 마지막으로 할 수 있으면 복을 비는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놓고 왜 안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은 열두 지파에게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복, 열두 지파를 하나님 손에 붙드셨듯이 우리에게 예수와 함께 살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일도 많이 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만나도 예수와 함께 사는 복이 오늘 가장 큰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따라 살 수 있고 말씀이 목표가 되고 말씀과 동행할 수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 하시니. 마지막으로 오 절에 보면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여수룬은 이스라엘과 비슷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가운데 왕이 있었으니 그 왕은 하나님 되십니다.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로다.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서서 모든 백성을 축복하는 때입니다. 이 축복은 나만이 받는 게 아니라 함께 받는 축복이어야 합니다. 열두 지파가 서로 다른 복을 받아서 함께 지내야 되고 함께 믿을 때 그 복이 풍성한 복이 되고 완성되는 복이 있습니다. 즐거우려면 즐거운 사람들 곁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활력이 있으려면 주변에 활력 있는 사람들을 만나라고 했습니다. 축복 가운데 있으려면 우리가 서로 축복을 전하며 서로 축복을 구하며 서로 축복 가운데 사는 사람들끼리 함께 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나의 축복뿐만 아니라 주님 우리가 복이 필요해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 혹은 모르는 사람들이 축복 가운데 하나님의 복 가운데 거하기를 바라고 내 복과 당신의 복이 함께해서 더 큰 복이 되고 내, 내가 아는 복과 모르는 복이 함께해서 알지 못하던 새로운 복이 넘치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함께 복 받아야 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힘을 내야 합니다. 오늘 마지막 모세가 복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를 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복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 안에 있는 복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와 동행하고 예수의 말씀을 붙드는 복이 우리의 지극한 복이 되고 함께 복받고 서로 복받는 귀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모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말씀하신 주님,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주님의 수중에 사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동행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 나누며 살고 서로 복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신명기 마지막 삼십사 장 말씀이 이어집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